안녕하십니까. 2023년 7월 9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 종점 변경 이 부분이 핫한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이게 쟁점이 됐다 싶었던 거는 6월 16일 전북 전주에 있는 당원 행사에서 이해찬 전 대표가 얘기한 거, 이게 사실은 문제가 됐습니다. 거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윤 대통령 처가가 땅 투기해 놓은 곳으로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 노선을 변경해서 처가가 부당한 이득을 취득하게 했다. 뭐 이런 취지로 이제 이해찬 전 대표가 주장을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안양 만안구 출신인 강득구 의원 뭐 이런 사람들이 앞장서서 민주당이 가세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이제 최초 발설자로 이해찬 전 대표를 콕 찍어서 7월 6일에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해찬 전 대표의 세종시 나들목, 그거 뭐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이해찬 나들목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그 부분 때문에 이해찬 전 대표의 땅값이 올랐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 집안 땅이 있다는 바로 그 강상면, 거기는 IC도 아니고 분기점, 정션이다. 그거 가지고는 땅값이 안 오른다. 왜냐하면 분기점은 나가는 곳이 없기 때문에. 분기점은 고속도로와 고속도로가 연결되는 것에 불과하거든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해찬 전 대표한테 초점이 모아지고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 문제가 그 쟁점이 된 게 언제부턴가. 그랬더니 작년 국정감사더군요. 작년 10월 국정감사에서 국민의힘의 이 사람이 원래 양평군수 출신입니다. 김선교 의원, 지금은 뭐 의원직이 날아갔는데, 이재명 대표의 성남시장 시절에 판교 개발이익 환수 문제를 집중적으로 공격하니까 민주당의 한준호 의원이라는 사람이 김건희 여사 일가가 소유한 양평 땅 일부가 접도구역으로 지정이 됐는데 여기서 편법 사례가 있다. 이렇게 맞불을 놓은 겁니다. 맞불을 놓는 중에 김건희 여사 땅 얘기가 동원이 된 거죠. 그러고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뭐 큰 의문이 없이 그냥 단순하게 양평군수 출신의 국회의원이 이재명 대표를 물고 늘어지니까 아, 우리도 윤석열 대통령을 물고 늘어져야 되겠다, 뭐 이런 차원으로 이해가 됩니다. 이 이후에는 어떤 기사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한준호 의원이라는 사람은 김건희 여사의 양평 땅 이걸 어떻게 알았느냐?
이거는 윤 대통령의 재산 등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때도 윤 대통령 재산 등록에 왜 이렇게 양평에 땅이 많지? 이제 그 자기 명의로 돼 있는 것도 있고, 뭐 장모 명의로 돼 있는 것도 있고, 뭐 이러니까 아마 어딘가에서는 추적을 했을 텐데 큰 문제가 안 된다, 이거 문제 삼을 만한 게 안 된다고 판단을 했는지 여하튼 기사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6월 7일, 그러니까 이해찬 전 대표가 얘기했다는 한 9일 전이죠. 그때 더탐사가 등장합니다. 시민언론 더탐사라는, 잘 아시다시피 강진구 기자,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했다가 지금 현재 수사를 받고 있는 더탐사가 등장합니다. 자, 우선 더탐사가 얘기한 거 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의 재산 공개에 있는 내용인데, 양평군 강상면 병산리는 김건희 여사의 본관이 선산김씨인데 이 선산김씨의 집성촌이다. 그리고 최은순 씨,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죠. 최은순 씨가 여기 와서 시집 와서 살기도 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고속도로 종점이 이쪽으로 변경이 됐는데 이쪽은 주로 보존관리 지역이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장의 승인이 있으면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다. 이건 뭐 양평군 일대가 다 그런 거죠. 그리고 바로 옆에 중부 내륙 고속도로가 있고 여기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얘기한 팩트고, 그 다음부터 더탐사의 특유의 그 짐작이 등장합니다. 과거 쥴리 의혹 때도 그랬고요. 청담동 술자리 의혹 때도 마찬가지죠. 자기들이 잘 모르면 취재할 생각을 안 하고 짐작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이 땅을 확보해두고 행정기관을 움직여서 수익을 내겠다는 계산을 했다는 짐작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글쎄, 그럼 누가 어디에 땅을 살 때 늘 계산을 해서 아, 행정기관을 움직여서 땅값을 올려야 되겠다, 이런 계산을 하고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걸 무슨 근거로 이렇게 짐작을 하는 거죠? 더군다나 집성촌이라는데. 그리고 아마 최은순 씨가 시집가서 살 정도면은 적어도 한 40년 내지 50년 전 얘기 아닌가요? 그리고 거기가 선산김씨 집성촌이라는데, 제가 기자를 참 오래 했지만 저는 어느 지역에 뭐 투기 의혹을 취재하러 갔다가 아, 여기가 이 사람들의 집성촌입니다. 그러면 바로 접습니다. 취재 계획을. 왜? 집성촌이었고 거기에 최은순 씨가 시집가서 살았을 정도면 다 수십 년 전 얘기입니다.
수십 년 전 얘기. 그 수십 년 전에 투기 목적으로 거기다가 집을 확보해놨다고 생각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상식적으로. 근데 여하튼 여기서 짐작을 하고 있다. 이게 더탐사식의 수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 더탐사는 양서면은 교통량과 인구 밀집도가 높은 지역인데, 양서면이 이제 김건희 여사 그 선산이 있다는 그 지역이 아니고 원래의 지역. 그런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 양서면으로 지금 계획되어 있는 그 원래의 서울 양평 고속도로는요, 양평에 IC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서울 사람 이용하라고 고속도로 만드는 거거든요. 서울에서 양평으로 가서 거기서 중부 내륙 고속도로 정션 분기점으로 중부 내륙 고속도로 타고 왔다 갔다. 그럼 양평군 사람은 이 고속도로에 들어가거나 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인구 밀집도가 높고 교통량이 많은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자, 그 다음에 더탐사가 얘기한 요지. 더탐사가 또 양평군청 관계자와 통화를 했다, 전화통화를 했다고 하면서 코멘트를 답니다. 이건 국토부의 권한이고 우리 양평군도 주민들 연락을 받고 나서야 변경 사실을 알았다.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게 6월 7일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해찬 전 대표가 얘기한 건 6월 16일이라고 했죠. 이해찬 전 대표도 아마 이 더탐사의 얘기 또는 더탐사와 그 친민주당 매체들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이 보도를 이어받으니까 아마 그걸 보고 얘기를 했을 겁니다. 이렇게 되자 그 다음에 바로 6월 28일에 이제 더탐사 보도를 근거로 해서 일부 친민주당 매체들이 퍼뜨리고 이해찬 전 대표가 그걸 또 강연에서 얘기하니까 바로 강득구 의원이라는 사람하고 최재관 양평 지역위원장 6월 28일에 기자회견을 합니다. 강득구 의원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동안 검토된 적 없는 노선, 공교롭게도 대통령 처가가 소유한 땅 근처로 종점이 발표된 것이 참외밭에서 신발을 고쳐 신지 말라는 속담이 떠오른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 최재관 위원장, 10년째 두물머리의 차량 정체 해소를 요구해온 지역 주민은 전혀 몰랐고 심지어는 담당 공무원조차 몰랐던 사실이다. 이거 완전히 더탐사 얘기를 그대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에 관해서 이제 지역 신문들은 좀 보도를 했겠죠. 그 인천일보 보도를 보니까 양평군 관계자의 코멘트가 나옵니다. 이 양평군 관계자는 아마 양평군청이겠죠. 고속도로는 기존 고속도로와 연결되어야 하는데 양서면 종점안은 지형 특성상 불가능하다는 기술적 고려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coughs> 양서면 그 정션, 그게 이제 원래 아닌데 그게 중부 내륙 고속도로와 연결하기가 이게 지형 특성상 쉽지가 않다. 그래서 변경한 걸로 안다. 이 얘기는 더탐사가 양평군청 관계자하고 얘기한 그거랑 완전히 다른 코멘트입니다. 그러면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 자, 우선 더탐사의 주장에 근거해서 이해찬, 강득구, 최재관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거기에 뭐가 문제가 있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선산 김씨 집성촌이라고 하면서 김건희 여사 집안의 선산이다 이게. 이 얘기를 거의 안 합니다. 의도적으로 숨겼다고 봐야죠. 선산이면 어찌 보면 사실 김건희 여사 자기 개인의 땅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 선산 다 그렇게 관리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얘기를 거의 없다. 강서면은 분기점이고 새롭게 변경한 안 강상면, 양서면은 분기점이고 강상면 여기에 대한 IC 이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의도적으로 이 변경안이 무슨 문제가 있는 것처럼 지금 보도를 몰아가고 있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양서면이라는 곳은 양평군을 그냥 통과합니다. 양평군민은 이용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양평군민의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바로 최재관 양평군 지역위원장이 2년 전에 아 이거 양평군민의 민원입니다 라고 하면서 바꿔달라 이런 민원을 국토교통부에 했다. 그건 이제 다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 최재관 위원장이 그 민원을 국토교통부에 했을까요? 양평군민이 이용하지 못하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양평군은 그냥 땅만 내주는 꼴이 됐다. 이런 지역 주민들의 불만을 저는 대변했다고 봅니다. 그런 최재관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이제 와서는 이 의혹에 가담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이 더탐사라는 곳은 뭐 이미 쥴리 의혹이나 아니면 청담동 술자리 의혹 등에서 그 실력이 다 드러났죠. 강진구 기자도 그렇고요. 자, 여기에 의혹 부풀리기식 몰아가기, 이거에 지금 친민주당 패널들 별로 검증 없고, 그 다음에 민주당 사람들 검증 없이 이걸 믿고 밀어붙이는 것 아닌가. 그런데 문제는 제가 지금 조목조목 짚어드렸듯이 더탐사의 이 주장 자체에 어마어마한 무리수가 있습니다. 기본 팩트를 확인하지 않은 무리수가 있다는 거죠. 그 기본 팩트를 확인하지 않은 걸 반복하다 보니까 괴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이게 결국 청담동 술자리 의혹의 증보판 비슷하게 돼버렸다. 더탐사가 기본적인 팩트를 무시한, 그래서 그냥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의혹에 불지른 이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그게 거의 방화 수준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감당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거기에 뭐 김부겸 전 국무총리 땅이 변경안 근처에, 더군다나 강화 IC 근처에 있다. 제가 김부겸 전 총리를 좀 알지만 거기 조용하게 살려고 여생을 간 집입니다. 거기에 IC가 한번 생겨보십시오. 땅값 오른다고 좋아할 일인가요? 그리고 그거 189평밖에 안 됩니다. 땅값 올라봤자 뭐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마 민주당 사람들이 김부겸 전 총리 땅 있다고 그래서 거기다 IC 만들자 이러진 않았을 거다 얘기를 한 근거고요. 그 다음에 양평에 어디다가 줄을 그어도 유력한 사람 몇 사람 정도는 삽니다. 왜? 지금은 전원주택지로 양평군이 최고의 그 가치를 지니고 있는데 아닙니까? 지금 유력한 사람들 노후 좀 편안한 데서 전원주택에서 살아보자, 양평으로 많이 갑니다. 그거 어디다가 줄 그어도 아마 이런 식으로 더탐사식으로 몰아가면 다. 더군다나 여기는 살려고 누가 땅을 사거나 뭐 투기용으로 산 것도 아니고 집성촌 선산이다. 윤석열 대통령 장모가 시집가서 살았던 때다. 이게 얘기가 될까요? 부질없는 방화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고맙습니다.